보슬 미술지 않나.
絶対にこれから起こる真実なんだ。俺の無敵のキングクリムゾンは勝利に向かう
보세요. 원딜 차이가 있잖아. 궁도 안 썼어. 템 차이가 나요. 뭐가 나요? 씨에스 차이가 나요. 뭐가 나요? 크라켄인데 심지어 내가 이겼다니까. 그래서 우리 팀은 시- 게임 이길 생각 자체가 없는데? 그냥 비에고는 아 진챔 나왔다. 아 한번 써보면 좀 달달하지 않을까? 근데 또 해보다가 보니까 비에고가 너무 좋아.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아 나 비에고 좀 소질 있나 보다. 좀 거만을 떨어. 그래서 삼 데스를 해. 그럼 게임 이상해지기 시작해. 그럼 또 팀 탓을 하기 시작하거든. 뭐 탐켄치 아니 탑 탐켄치 유행 지난 지 언젠데 추억에 차올라갖고 탐켄치를 픽. 근데 알고 보니까 게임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. 그럼 점점 미친 플레이를 하나씩 보여준다. 그러고 우리 미드 그냥 지 마음대로 안 되니까 던진다. 끝. 이것이 롤의 한 줄 설명. 서포터 그냥 누가 욕을 했으니까 나간 거임. 그냥 누가 서포 보고 아 불치 그래 개 못하네 이런 말 한마디 하면요 멘탈 약한 애들 그냥 나가. 와 너무 세잖아 미드 차이. 무슨 미드가 도움되는 게 일도 없냐. 아, 좀 많이 위험하지 않나. 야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. 저 미드 차이잖아. 누가 다리우스를 저렇게 키웠는가. 그 이십 초만 안에 잠깐만 다 죽었네. 와, 저 다리우스란 챔프 자체를 들고 못하면 이상한 게 아닌가. 근데 우리 미드는 그 좀 막아주는 것도 없이 미드에서 계속 데스 소리가 들리는데. 와, 아 아무것도 못했잖아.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까. 적팀 카이사는 버스 잘못 타는데 우리는 왜 버스 운전수가 나냐. 근데 그 버스를 운전하는데 뒤에서 칼을 찔러 대는데 내가 어떻게 운전을 하니.